네, 안녕하세요. 사진가를 위한 진짜 컬러 매니지먼트를 준비하고 있는 컬러테크 연구소의 김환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파트 1 디지털 사진 제대로 보려면을 진행을 하고 이제 드디어 파트 2 문제는 소프트웨어이다 라는 대제목을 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윈도우와 맥의 컬러 차이에 대해서 알기 쉽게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인데요. 먼저 강의를 좀 진행을 하기 전에 안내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SLRCLUB과 함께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동영상 강좌를 들으시는, 수강하시는 그 분들을 위해서 무료 웨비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웹에서 진행하는 세미나죠. 그래서 이 세미나를 이제 3차에 걸쳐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8월 22일 목요일 2시부터 시작되고 8월 29일과 9월 5일 세 차례에 걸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약 10회에 걸쳐서 진행을 했던 내용을 좀 이렇게 summary를 하는 그런 정리 요약하는 시간도 가지면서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서, 물론 웹상에서 만나지만 직접 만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에 있어서 직접 질문도 주시고 그리고 답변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좀 소중한 시간을 좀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유스트림을 통해서 그 실시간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께 또 중요한 그 내용 여러분들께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디지털 사진 제대로 웹에 올리려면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1시간가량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참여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오늘 강좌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강좌가 바로 윈도우와 맥의 컬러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윈도우와 맥이 컬러가 차이가 났던 가장 첫 번째 원인은 바로 감마에 있었습니다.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이 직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감마가 1일 때를 뜻하고요. 녹색은 1.5, 그 다음에 적색은 1.8, 그 다음에 맨 바깥쪽에 있는 이 하늘색은 2.2 감마일 때의 출력 특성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감마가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어떤 산업 현장에서는 감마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나오기도 하고 있고, 사실 감마는 좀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상당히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최대한 간단하게 풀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숫자가 보이실 텐데요. 0에서 255까지죠. 여러분들이 포토샵에서 설정하시는 그 컬러 수치입니다. 이 왼쪽에는 luminance라고 해가지고 휘도, 밝기라는 그 값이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0이라는 숫자에서는 블랙을 뜻하죠. 그래서 0, RGB 000을 줬을 때는 블랙입니다. 그래서 이 블랙일 때는 밝기가 0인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 밝기가 이제 255, 255, 255의 화이트인 경우에는 그 해당 모니터에서 재현할 수 있는 최대 밝기일 것이고요. 그래서 감마가 얼마가 됐던 간에 이 화이트에서는 또 끝으로 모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감마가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바로 이 중간 톤 영역이 되겠죠. 이 가운데 쪽에 있는 톤들, 그리고 이 하이라이트 영역들, 암부 쪽의 영역들 전부 다 이 감마라는 값이 관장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이해하실 수 있다면 감마라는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감마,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감마 1.8이라는 감마와 2.2라는 감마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맥에서는 1.8, PC에서는 2.2 감마를 사용하다 보니까 컬러 차이가 발생을 했던 그런 부분이 일단 첫 번째 원인입니다. 자, 1.8 감마와 2.2 감마를 비교를 해보시죠. 빨간색과 이 하늘색, 이 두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차이가 어떤 식으로 실제 이미지에 보여질까요? 자, 2.2 감마는 1.8 감마보다 상대적으로 밝기가 떨어지죠. 상대적으로 더 어둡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이미지를 맥에서 봤을 때는 1.8, 그 다음에 PC에서 봤을 때는 2.2였었기 때문에 밝기 차이부터 일단 발생을 하게 되죠. 감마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자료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감마 1.0일 때는 이런 이미지라면 1.8일 때, 2.2일 때, 4.0일 때 이런 식으로 이미지 차이가 발생하게 된다. 쉽게 말하면 좀 어두워진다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고요. 그렇지만 검정과 흰색은 감마가 1.8이든 2.2든 동일한 상황에서 중간 톤 영역이 어두워지냐 밝아지냐, 하이라이트가 밝아지냐 어두워지냐, 이런 것들을 뜻하는 게 감마다. 그런데 맥과 윈도우는 감마가 달랐었다 라는 것이 바로 맥과 윈도우와 컬러가 달랐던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Grayscale로만 제가 자료를 준비를 해서 아, grayscale 이미지만 다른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RGB 모두 다 이런 감마 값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RGB 컬러까지 모조리 다 달랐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컬러 차이를 좀 느끼셨었을 거고요. 보통 우리가 그 모니터에 이렇게 메뉴 버튼 누르면 메뉴에 이제 OSD 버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요 모니터는 여러분들이 많이들 사용하시는 델의 U2312라는 모델인데, 제가 OSD 화면을 독일판으로 <laughs> 가지고 와버렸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아마 요런 그 OSD 화면 만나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감마라고 해서 PC로 할 것인지 맥으로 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의 선택에 따라서 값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보통 그 calibration 소프트웨어에서 보면 감마 선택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감마에서 2.2로 할 것이냐 1.8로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러면은 1.8이냐 2.2냐 요 선택 때문에 윈도우와 맥의 컬러가 달랐던 원인이었었죠. 그런데 이게 깔끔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사실 그 이 첫 번째 원인은 해결이 된 이유가 바로 맥은 OS X 10.6 버전 이상부터 2.2 감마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윈도우와 똑같은 감마를 사용하기 시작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혹시 누가 옆에 있는 지인이, 주변 분이 에이, 맥은 1.8, 윈도우는 2.2 감마야 라고 말씀하시면 아니라고 하십시오. 예. 여기 지금 저희가 이걸 애플 홈페이지에서 따온 건데요. 보시다시피 맥 OS X 10.6부터는 2.2 감마를 사용하기 시작했다라는 내용으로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맥 OS X 10.6이 아마 타이거였었나요? 아니죠. 라이언이었었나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10.6 버전 이상부터는 윈도우와 동일한 감마 2.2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컬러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깔끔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10.6 이하 버전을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아직까지도 PC와 맥이 컬러가 달라 보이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원인은 감마라는 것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디폴트 감마, 우리가 이제 감마를 톤 재현 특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디폴트 톤 재현 특성은 무엇으로 잡아야 될까요? 2.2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2.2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왜 2.2일까요? 여러분들이 디카로 사진을 찍으실 때, 또는 뭐 DSLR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실 때 그 RAW 파일로 찍으시지 않은 이상 sRGB라는 색공간이나 Adobe RGB라는 색공간으로 사진을 찍게 되실 겁니다. 이 sRGB가 2.2 감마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Adobe RGB도 2.2 감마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보는 텔레비전, HDTV라는 그 포맷 역시 sRGB와 같은 포맷이기 때문에 2.2 감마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RAW 파일로 찍는데요. 그렇다면 RAW 파일로 찍으신 후에 어차피 이 RAW processing을 하시고 converting 하신 다음에 웹에 올리실 때 sRGB나 뭐 sRGB로 이렇게 올리시잖아요. 그럼 2.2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통일됐습니다. 2.2 감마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reason으로 한번 가보죠. 두 번째 원인입니다.
이것 역시 윈도우와 맥의 컬러를 달라 보이게 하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컬러 profile과 calibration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파트 1에서 좀 다루어 봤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 우리가 그 맥에서 모니터 profile이라는 것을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 여기 디스플레이로 가면은 디스플레이에서 색상이라는 곳으로 가가지고 여기에서 선택을 하게 된다. 그래서 수많은 profile들이 있지요. 이 profile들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된다. 그래서 어떤 profile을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컬러 값이 완전히 달라진다. 뭐 이런 것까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profile을 선택을 하면 컬러가 이렇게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제가 가장 최근에 만든 profile이 가장 위에 있네요. 자, 이 profile을 선택했을 때 아주 <laughs> 가장 멋진 화면이 나옵니다. 실제로 맥북 에어에서의 이 profile을 적용했을 때와 안 했을 때는 컬러가 완전히 천지 차이라서 정말 만족스럽게 profile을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profile을 등록을 하고 사용을 했을 때 이 profile이 사용되는 구간은 맥 OS X의 전체 환경입니다. 맥 OS X는 기본적으로 10.3 버전 이상부터 아주 옛날부터 윈도우가 아니죠. OS 운영체제의 전체 영역에 이 profile을 강제적으로 적용을 시킵니다. 그리고 모든 프로그램에서도 이 profile을 강제적으로 적용을 시킵니다. 프로그램이 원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적용을 시켜버리죠. 자, 그런데 윈도우는 어떨까요? 윈도우로 한번 가보죠. 자, 윈도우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윈도우의 제어판에서 네, 색관리로 가시죠. 예, 색관리로 가셔서 색관리에서 자, 요 profile을 적용을 하는 거는 맥과 동일하죠. 그런데 뭐가 다를까요? 윈도우에서는 이렇게 profile을 적용을 해도 프로그램이 원하지 않는 이상 이 profile을 전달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운영체제의 그 전체 영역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데스크탑 영역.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탕화면, 여기 윈도우의 바탕화면이라든지 이 윈도우의 아래쪽에 있는 이 메뉴 바라든지 뭐 이런 아이콘들이라든지 이런 윈도우의 테두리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은 사실 profile에 영향을 안 받습니다. profile의 색역을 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윈도우를 딱 키시고 맥OS를 딱 키시고 뭔가 작업을 하셨을 때 이질적으로 느끼시는 부분은 다 기본적으로 윈도우의 user interface가 profile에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컬러 차이가 발생을 하는 것이죠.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약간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세요. 아니, profile을 바꾸면 profile을 바꾸면 컬러가 이렇게 달라지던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신데요. 맞는 말씀이세요. profile을 바꾸면 이렇게 컬러가 바뀌는 게 보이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calibration의 영향입니다. 그래서 calibration으로 교정을 했을 때의 영향이고요. calibration은 모니터에 0점을 잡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비디오 카드에 그 lookup table이라는 비디오 카드에서 나가는 신호 자체를 변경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탕화면이나 이런 메뉴나 뭐 커서나 윈도우 트리나 이런 게 바뀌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profile이 담고 있는 컬러 특성 정보, 예를 들면 광색역 모니터를 사용을 한다면 나는 광색역이요 라고 알려주고 있는 그 정보를 읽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특별한 모니터를 사용을 하실 때 막 컬러가 막 되게 saturated해 보이고 막 채도가 강해 보이고 막 아 도대체 못 사용하겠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원인은 윈도우의 user interface가 <laughs> profile의 색역을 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와 맥의 컬러 차이가 발생을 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맥은 예외 없이 거의 대부분의 프로그램들한테 profile을 넘겨줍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프로그램들이 그 profile의 영향권 안에 있죠. 윈도우는 프로그램이 요구해야지만 넘겨줍니다. 대표적으로 포토샵과 같은 프로그램이죠. 포토샵은 윈도우한테 profile을 요구를 하고요. 요구를 하게 되면 윈도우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 profile을 포토샵한테 넘겨주게 됩니다. 그런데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프로그램은 이 profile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그 profile을 요구하지 않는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모니터를 사용하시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컬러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 많이 개선되고 <laughs> 있습니다. 사실 윈도우 7, 윈도우 8부터는 윈도우 XP와는 또 다르게 또 많이 발전을 해오고 있고, 심지어는 이 윈도우의 기본 속성 중에서도 이제 그 calibration 치를 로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준비를 해놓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다음 기회에 또 이 번외편으로 한번 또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요. 자, 그래서 윈도우와 맥은 이런 식으로 컬러 차이를 보이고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그 컬러 profile과 calibration의 영향, 그 때문에 윈도우와 맥이 컬러 차이가 보이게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면 <laughs> 이건 이제 Digital Photography School이라는 digitalphotographyschool.com이라는 곳에서 뭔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PC를 사용하세요, 맥을 사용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했더니 맥이 60%, 뭐 PC가 40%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실 맥 운영체제 자체가 그 예전부터 그 어떤 그 컬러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이 지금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컬러 매니지먼트라는 컨셉 자체가 이 애플의 ColorSync라는 기술에서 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맥 OS는 기본적으로 컬러 매니지먼트에 완전히 adopt된 그런 시스템일 수밖에 없습니다. 적용된 시스템일 수밖에 없는데 윈도우는 수동적으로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늦죠. 그래서 항상 원흉은 마이크로소프트, 원흉은 윈도우 익스플로러였습니다. 컬러가 틀려 보이는 원인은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으로 다음 시간에 소프트웨어의 그 컬러 차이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죠. 그래서 웹브라우저의 선택이 다음 시간인데 웹브라우저의 선택 단계에서 더 말씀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이제 한번 내보죠. 윈도우와 맥 컬러가 달랐어요. 원인 말씀드렸죠. 감마 문제는 해결이 됐고요. 이제 profile과 calibration 문제, 이 문제는 이제 전 시간에도 이제 profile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profile만 사용하시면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윈도우와 맥이 컬러가 다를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 동일한 컬러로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